감사합니다. 우리 찬양의 마음을 담아 저희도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혜의 찬양 감사합니다. 지난주 데살로니가 일 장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 또 사랑의 수고, 또 소망의 인내라는 열매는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포도송이처럼 오렌지처럼 하나의 그 열매 안에 이 세 가지가 같이 균형 있게 들어있는 것이 좋고, 또 그렇게 어우러져 있을 때에 더욱 성숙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된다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또 개인은 물론이고 우리 교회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이 신앙의 열매를 더 아름답게, 더 풍성하게 열매 맺어 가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본받는 삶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바울 일행은 주를 본받아 온전히 복음을 전했고, 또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일행을 본받아 환난 중에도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모습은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에 믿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서 아름다운 소문이 각처에 퍼지게 되었다고 말씀하면서 우리 교회도 이 지역과 또 우리나라와 또 세계 열방의 각처에 아름다운 소문이 퍼지게 하자는 권면하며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울 일행이 복음을 전하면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 전했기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본을 받을 정도가 되었을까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 말씀을 통해서 바울 일행의 모습을 보고 그들의 모습을 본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보기를 바라고, 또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세워져 가야 할지를 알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 일행의 첫 번째 사역의 모습은 환난을 이기는 사역이었습니다. 사역 중에 고난을 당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환난을 이기는 사역을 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빌립보에서 핍박을 받아 매를 맞고 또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찬송했을 때에 기적적으로 풀려난 일을 경험했습니다. 그 후에 데살로니가에 도착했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어, 거기에서도 빌립보에서 겪었던 것처럼 유대인들의 교묘한 방해 공작과 또 핍박이 있었습니다. 동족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어, 그들을 핍박했습니다. 이런 핍박 가운데 낭망을 하거나 지칠 수도 있었지만 믿음으로 잘 극복했습니다. 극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오늘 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힘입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과 그 일행들에게 환난을 이겨갈 힘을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때론 고난을 막아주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고난을 정면으로 부딪혀 이기기를 더욱 바라실 때가 있습니다. 핍박은 사역자를 막을 수 없고 환난은 사역을 막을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도 사역을 하다가 실망하며 어려움에 빠진 경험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역을 시작하며 개척하는 그 기간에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교회의 직분을 또 직책을 맡았을 때에 감당해야 할 어려움도 있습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선교사는 선교사로서, 교사는 교사로서, 직분자들은 직분자로서 누구나 크고 작은 상황 때문에 고난이 닥쳐올 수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복음을 전했다고 고백합니다. 그의 담대함은 인간적인 용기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환난은, 환난을 이기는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사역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악을 멀리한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사탄의 시험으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재산과 자녀와 건강을 모두 잃게 됩니다. 친구들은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비난했고 아내마저 하나님을 저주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욥의 인내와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것을 두 배로 회복하셨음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고난이 닥쳐오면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감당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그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이겨낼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와 고난의 답이 되심을 알고 주만 의지하고 주의 능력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처럼 환난 속에서도 사역을 멈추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나아가며 순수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고난 중에도 성도를 세우는 사역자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바울의 일행의 두 번째 사역의 모습은 흠이 없는 사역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역자로서 자기의 권리를 챙기지 않고 오히려 부모가 자녀를 위해 헌신하는 것처럼 사역했습니다. 교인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했을 뿐 아니라 밤낮으로 부지런히 일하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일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당시에는 많은 사기꾼과 거짓 교사들이 자기들의 종교적 또 철학적 사상을 퍼뜨리고 추종자들의 물질적인 후원으로 누리며 살면서 누비며 다녔습니다. 그들도 역시 바울 일행을 사기꾼으로 몰아서 바울이 전하는 진리가 거짓이라고 비판하면, 비방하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미혹했습니다.
때문에 바울 일행은 자신들의 복음 전파와 동기와 행위가 이들과는 다르며 거짓이 없고 순수했다는 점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바울 일행은 쉽지 않았지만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행동했습니다. 흠이 없는 사역을 하고자 했습니다. 먼저 된 자로서, 사역자로서 마땅한 삶과 사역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삶으로 본을 보였습니다. 바울은 너희가 우리에게서 어떻게 행함을 받았는지 알 것이라 말하며 자기와 바울 일행의 삶이 성도들에게 본이 되었음을 강조합니다. 그는 거룩하고 의롭고 흠없이 행했습니다. 그의 삶은 복음의 메시지를 뒷받침하는 증거였습니다. 말뿐 아니라 삶으로 복음을 증명했습니다. 사역자는 그러기에 말보다 삶으로 가르치고 설교해야 합니다. 삶이 메시지를 더 강화시킵니다. 바울의 사역은 성도들을 세우는 데 집중했습니다. 성도들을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자로 여기며 그들을 격려하며 위로하며 권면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도록 도왔습니다. 사역의 목적은 자신이 아니라 성도들의 성장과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는 영적인 아버지로서 성도들을 양육했습니다. 사역의 중심은 항상 내가 아니라, 나가 아니라 하나님과 성도라는 것을 알고 사역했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의 세 번째 사역의, 사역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면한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고난을 받았지만 복음을 전파하라는 하나님의 부탁을 생각하며 인내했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애써 전했습니다. 당시 교사들처럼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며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으로 부정한 방법을 쓰지 않았습니다. 사람에게는 영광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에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리를 왜곡하지 않았고 사람을 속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사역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함과 진실함으로 가득했습니다. 우리도 사역할 때에 사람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을 의식해야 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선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고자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존중을 받을 수 있었고 얼마든지 권위를 내세울 수 있었습니다. 교인들에게 사도인 우리의 말을 들으시라며 순종을 요구할 수 있었지만 권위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권위라는 것은 내가 먼저 찾고 챙긴다고 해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충실히 살면 사람들이 먼저 알고 인정하고 세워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부모로서 본분을 지키고 또 아이들을 사랑으로 양육하다 보면 언젠가 아이들이 그, 어, 그 사-, 사랑을 알게 되고 또 존경하게 되고 아버지의 권위와 어머니의 권위를 어, 인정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상사로서 자신의 할 일을 충실히 다하고 최선을 다하다 보면 다른 직원들이 인정하고 존경하게 되면서 권위도 서게, 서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직분에 맞게 제대로 살아가다 보면 성도들이 먼저 그 권위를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권위를 내세우면 앞에서는 예할지라도 자기 일이나 똑바로 하지 하면서 뒤에서는 비판할 수 있습니다. 성실한 사람은 자신의 직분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건강한 사회는 맡은 바 직분을 소중하게 여겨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사회입니다. 사람 보기 하찮은 직분처럼 보여도 거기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 많은 사회가 좋은 사회이고 건강한 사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도 그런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직분을 받습니다. 본문에는 사-, 바울이 사도로서의 자신의 직분을 얼마나 정확히 인식하고 있었는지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도란 참으로 귀한 직분입니다. 그것은 천사도 흠모할 만한 직분이요, 하나님께서 진실, 신실하다고 인정받는 자만이 받게 되는 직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이 직분은 어떤 물질적인 대가나 보상을 기대해서는 안 되는 직분입니다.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희생과 봉사의 정신이 요구되고 성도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 또한 요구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도직의 존귀함과 자격 조건을 충분히 인식하고 숙지하고 사도직을 수행했던 참으로 복되고 지혜로운 그런 사도였습니다. 바울과 그 일행은 데살로니가 교인들 가운데서 유모가 남의 자녀를 맡아 자기 자녀들처럼 기른 것처럼 애썼습니다. 유순한 자 되어 본문의 뜻처럼, 원어의 뜻처럼 자기 아이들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단순하게 성도들에게 섬김의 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복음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명까지도 않고 내주었습니다. 성도들을 향하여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오히려 수고와 애쓰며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바울의 사랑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기에 진정한 사역은 사랑에서 비롯되며 사랑 없는 사역은 형식일 뿐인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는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처럼 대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도 성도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을 관심을 가지고 돌보며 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 교회 성도들을 권면했다고 말씀합니다. 이방신을 섬기던 자들과 유대교에서 개종한 성도들을 올바른 행실로 어, 살아가도록 권했습니다. 또 위로했다고 말씀합니다. 위로하다는 단어는 원래 아비가 자녀를 위로하고 고아들을 위로하는 것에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아비의 심정으로 돌보고 어미의 심정으로 돌보고 그에게 용기를 주는 말, 위로의 말로 격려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경계했습니다. 이 말은 엄숙하게 선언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는 엄숙하고, 엄숙하게 선언하고 조심할 것은 조심하라고 경계를 지켰다는 말씀이 됩니다. 이제 우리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 우상을 섬기는 일을 금하라고 경계할 때는 또 강하게 경계했던 것입니다. 바울과 그 일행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영광스러운 미래를 소망하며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려고 그토록 애썼던 것입니다. 이것은 내적인 동기와 외적인 모습은 외적인 모습이 사람들이 바울 일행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분명하게 알 수 있게 할 정도였습니다. 그 모습은 세워진 지 얼마 안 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귀감이 되고 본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의 리더십이 어떤 모습으로 나가야 할지도 알게 됩니다. 전도자, 전도자가 전도받은 사람, 아, 전도받은 자에게 아비처럼 유모와 같이 역할을 잘 할 때 전도받은 자가 가장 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새신자는 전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전도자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배웁니다. 고난과 위기가 올 때에, 기쁘고 행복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는, 살아가는지를 안 보는 것 같아도 지켜보면서 따라갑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삶이 중요합니다. 전도자의 믿음의 본을 본 새 신자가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성장하는 것은 그를 전도한 전도자의 가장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일행이 전도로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아비의 심정으로 사랑하며 돌봤고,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을 아비처럼 여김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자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서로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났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바울의 사역은 진실함과 또 사랑과 본이 되는 삶이었고 또 성도들을 세우는 데 집중된 사역이었습니다. 그는 사람의 칭찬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더 바랐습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과 그 일행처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사역하고 또 사랑으로 성도를 섬기며 삶으로 본을 보이는 그런 사역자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처럼 그 일행처럼 그들을, 그들의 모습을 본받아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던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저희 교회와 모든 성도가 진실함과 사랑과 본이 되는 삶, 그리고 성도들을 섬기며 세우는 데 집중된 사역을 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칭찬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더 바라게 하여 주십시오. 이 모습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환난이 와도 하나님께서 동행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겨내게 하시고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하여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